여러분이 많은 정보들이 있어요. 이 세상을 살면요. 그런데 그 정보를 내가 소화시키는 능력을 조금 개발하는 게 필요하다. 그러기 위해서는 좀 집중을 하고 뭔가 내가 어떤 절실한 필요를 갖고 있는 게 좋다. 그 정보는 널려 있어요.
네.
그런데 내가 필요성을 느끼지 않으면 안 보입니다. 보는 것이 아니고 보이는 것이라는 말이 있잖아요. 그죠?
네.
듣는 것이 아니고 들리는 거라는 말이 있어요. 즉 뭐냐면 이 정보의 세계는 빛으로 보이는 것이 무한정 널려 있고 또 들리는 것도 또 소리도 무한정 널려 있어요. 그러니까 내게 보이는 것이 무엇이고 내게 들리는 것이 무엇인지 그거에 좀 더 초점을 맞추는 게 좋겠다.
와, 그거 보이는 거 있잖아요. 정수기를 가는데, 정수기 필터를 가는데, 뭐라 부레라고 그래갖고 이렇게 물 스톱 시키는 거 있잖아요. 그 옆에 보면 이렇게 실리콘으로 돼갖고 딱 막는 게 있다. 그걸 꺼내가지고 집에서 닦았는데 그 뚜껑만 남고 이 실리콘이 없는 거야. 분명히 여기서 닦았는데 안 보여. 없어. 늘라 그러는데. 아, 뭐 주변에 막 자꾸 아무리 봐도 없어요. 근데 나중에 아, 이거 어디 있지 그랬더니 뭐 때문에 그러냐고 둘째가 와갖고 이러더라고요. 야, 이렇게 동그랗게 생긴 건데 이건 뭐예요? <laughs> 분명히 보고 있었는데.
앞에 두고 못 찾으셨네요.
야, 그거 아주 참 충격이더라고요. 예, 아니 그렇더라니까요. 다 있다 그러는데 못 보고 못 찾잖아요.
근데 그게요. 자, 내가 이제 또 다른 차원에서 말씀을 드릴게요. 그러니까 조금은 내가 보는 것이 아니고 보인다고 표현을 썼잖아요. 한 가지 예를 들면 이제 재판이 있습니다. 재판인데 이 사람이 죄가 있어요. 죄가 있어요. 그런데 이런 경우가 있어요. 이 사람이 어디 무송인한테 가서 나 재판에 이기게 해주세요. 나 이렇게 빌었습니다. 어쨌든 간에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아유, 반갑습니다. 그래가지고 재판을 하는데 무슨 일이 일어나냐면요. 거기서 바로 보인다는 얘기가 나오는 거예요. 뭐냐면 지금 우리가 옛날에 그 조선시대라든가 이럴 때 드라마를 보면은 뭐 장희빈이라는가 누가 이제 막 무당한테 그 주술을 받아가지고 막 인형 모형을 만들어 바늘을 막 찌르면 그 상대방이 막 아프다고 막 이러잖아요.
네.
그런 게 봤는데 실제로 현대도 그런 일이 일어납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렇게 해서 기도를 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 판사가 기껏 재판은 다 진행했어요.
네.
그러니까 자기는 다 알아요.
네.
그래서 이제 도장만 찍는 <laughs> 일이 남았습니다. 그런데 이게 그 사람한테 안 보입니다.
네.
이게요. 그래가지고 유죄 그래야 되는데요. 무죄가 예 이쪽으로 합니다.
때리는 데서 반대로 때리는
이게요. 이런 일이 실제로 일어나요. 실제로. 즉 뭐냐면 그렇다면 그걸 통해서 우리 인간의 실체를 찾아야 돼요. 인간의 실체를 찾아야 돼. 뭐냐, 우리는 몸을 가진 내가 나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clears throat> 누구나 다 똑같은 것을 보고 똑같은 걸 듣는다고 합니다. 그런데 실제로는 나를 움직이는 것은 또 다른 존재예요. 실제로요. 그럼 우리가 눈으로 본다고 보자 이게. 그럼 눈으로 보는데 내가 눈으로 봐? 아, 이거 눈을 감아도요 보이거든요. 그럼 뭐가 볼까요? 그죠? 그럼 보면은 보는 존재는 따로 있다는 거를 또 있다는 걸 알 수 있어요. 그죠? 그래서 보이는 것을 본다고 하는 표현을 쓰는 건데 실제로 이건 당연히 이런 거예요. 누가 봐더라도. 근데 결과가 이렇게 바뀌어요. 이게. 그렇게 실제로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거 수련하는 것은 그런 도수를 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도대체 인간이란 존재가 어떻게 되어 있는가를 알아가고 찾는 것. 그게 사실은 도라고 저는 이제 보거든요. 그래서 너무 우리가 이제 현실적으로 보이는 것, 드러나는 것, 이게 바로 다른 단체에서는 어떤 표현도 쓰냐면 또 공이라는 것도 이제 표현을 하고요. 그러니까 색즉시 공이라는 표현도 써요. 그래서 요게 색이거든요. 어쨌든 눈에 비쳐 보이는 것이니까 색이란 물질이란 말이에요. 이거 있나요? 그러면 우리는 있다고 그러죠. 그런데 어설프게 배운 사람은 뭐라고 그러냐면요. 이거 있나요? 없는데요. 그래요. 아, 있잖아. 아니, 없는데요. 그래요. 그러니까 이중슬릿 실험, 광자와 전자를 이중슬릿 때 듀크 대학에서 이중슬릿 실험을 하면은 관찰을 하면은 입자로 찍히고 관찰하지 않고 보면은 물결로 겹쳐 보이는 거예요. 즉 뭐냐면 입자와 에너지 파동의 현상인데 이거는 왜 이렇게 이중성을 가지고 있을까요? 많은 사람들이 얘기를 하는데 거기에는 에너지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에너지 상태에 따라서 에너지 파동으로 드러날 때가 있고 그것이 입자로 드러날 때가 있어요. 그래서 이 물질계는 아까 제가 우리 몸은 나의 생각이 만들었다고 그런 표현을 했듯이 이 우주 삼라만상의 물질들, 입자들 이런 거는요.
무의 상태의 에너지가 상변이해서 드러난 현상이에요. 그러니까 에너지 상태로 있는 때는 아무것도 안 보입니다. 근데 그것이 상변이 돼서 입자로 됐을 때는 우리 눈에 비쳐 보이는 거죠. 그죠? 예. 그래서 우리가 이 세상을 인식할 때 내가 아프면 왜 이렇게 맛이 없어 그래요, 음식을.
네.
왜 이렇게 맛이 없냐고 자기는, 나는 맛이 없는 거예요. 맛이 없다 그래요. 근데 약 먹고서 한 시간 후에 다시 그걸 먹으니까 되게 맛있는 거예요. 그런 식으로. 그래서 우리 인간들이 가지고 있는 오감, 오온, 그러니까 눈으로, 귀로, 코로, 혀로, 몸으로 느끼는 이 감촉을 아, 이거 이렇잖아 라고 나는 얘기를 해요. 근데 상대방은 다른 소리를 하거든요. 그거를 틀렸다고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 사람에게는 감각적으로 그렇게 느껴졌기 때문에 자기는 그렇게 말을 한 것뿐이라는 거지. 그거를 이해할 필요가 있다는 거. 그다음에 그거는 또 좋은데, 죄송합니다. 오온이라는 단어 써서. 그 다음에 그게 뭐냐면 수상행식이라는 단어가 있어요. 내가 어떤 것들을 받아들이고 그것을 통해서 어떤 생각이 일어나고 그것 통해서 내가 무언가를 합니다. 하고 나서 뭔가 내가 이렇구나 하고 인식을 합니다. 이런 것은 사실은 보이지 않는 세계의 작용이잖아요. 그것도 역시 마찬가지로 그 사람의 상태에 따라서 그거를 실체적 상황을 다르게 표현한다는 거. 그러니까 서로가 그렇다는 것을 이해하면 다툴 이유가 없고, 아, 그렇게 느끼셨어요? 아, 저는 이렇게 느껴지던데요? 그러면, 아, 그러셨어요? 서로 공유할 필요가 있다. 그러면 자기 의식의 영역이 넓어지지 않겠나? 아니, 또 이게.
예, 그렇죠. 근데 대부분 사람들이 내가 생각에는 기준을 딱 정해놓고 나하고 다른 건 이상하다고 그러거든요.
그런 걸 조금 이해하면 서로가 공유할 수 있는 폭이 좀 넓어지지 않을까. 그렇게 하고, 저는 이제 주말만 되면 제가 말이 많아집니다.
아, 저는 좋습니다.
네. 저는 평일날에는 말을 안 합니다.
<laughs> 예.
여기 화요일날, 목요일날 와도 말을 안 합니다. 왜냐, 그때 주인공은 따로 있기 때문에 저 말 안 하고요. 주말 반은 내가 같이 수련하신 분들에게 어쨌든 이분들에게 뭔가 내가 알고 있는 거를 같이 나누고 공유하자라는 측면에서 주말 반에는 제가 늘 이렇게 얘기를 하고는 있어요. 이렇게 있고. 근데 저보다도 더 먼저 이런 도판에 들어오셔가지고 엄청난 지식과 지혜를 갖고 계신 분이 계세요, 앞에. 예, 그러니까,
맞아. <laughs> 그러니까 멀리서 오셔가지고 두 번이나 첫걸음 하셔서
음. 아,
그런데도 불만이 없고, 나는 이제,
좋겠네요.
불만 없죠.
예, 그래서 내가 이름을, 김준호,
김준호.
이분의 성향을 보지는 않았지만 감탄을 했고요, 저는요. 이분 보기 전에, 참, 이러신 분이겠다 라고 했는데, 첫날 보고, 둘째 날 보고, 오늘 이제 세 번째 보는 거예요? 두 번째 보는 거죠? 보는 거는? 예, 근데 세 번째, 어저께는 약간 장돌뱅이처럼 보였는데, 오늘은 어떤 법사님처럼 보이는 거야.
세 번째. 네.
그래서, 어저께 수련 한 번 했지만, 많은, 내면에서 어떤 변화가 있으셨구나 하는 걸. 변했죠?
네.
네.
앞으로 변해 가야죠.
네, 네.
아, 어제도 수련하셨어요? 그러면은 또 내려왔다가 또 오신 거예요, 오늘?
네.
아,
누구 보러 왔냐? 그랬더니,
대단하시네요.
수련의 연장 과정이니까.
예, 네.
네, 대단하시네요. 뭐 또 한 번 평택에서 아니, 천안에서 오신
예, 예, 천안. 예, 그분은 토요일만 가능하다고.
아,
어제 왔다가 같이 가면서 그분은 서울역으로 가고.
네.
머리 파마하셨네요?
예, 파마를 당했죠.
아, 정말요?
예.
왜요? 누구한테 당하셨어요?
아니, 미용사
아, 하라고? 아, 그게 좋은데요? 네.
거기만 가는데.
멋쟁이 머리 하셨네요.
어유, 야, 도나들이 온 가장 칭찬과 관심이네.
아니, 예, 고맙습니다.
네.
<laughs>
<laughs>
저도 5년 전에는 파마하고 염색하고 항상 그랬었거든요. 1년에 몇 번씩 했는데 지금은 아예 안 합니다.
커피 들고 있어 보라 그래. 들고 있다가 손발 묶여가지고 그냥 당한 거예요.
네, 잘 됐네요, 뭐.
또 잘 어울려요.
왜 잘 어울리시네요.
아, 그래서 이렇게 좀 더 좋게 보였나, 오늘? 나는 어디, 왜 이렇게 달라 보였지? 나는 그랬는데, 아, 그것 때문에 그러구나.
벌써 몇 주 됐는데.
그러니까 나는
<laughs>
제가 안 나와서.
남자한테는 이렇게 깊은 관심을, 예, 잘 안 두거든요.
아, 압니다. 예, 압니다. 예, 예, 예. 예. 아, 평일날 수련 안 하셨어요?
아, 평일날 수련해요.
아, 주말반에.
그래서 우리 주말반에는요, 진짜 굉장한 분들이 계세요. 그동안에 박사들이 되게 많았고요. 뭐 박사라고 뭐 꼭 그런 건 아니지만, 그런 분들이 이렇게 같이 했고, 그 다음에 우리 손 내 보세요. 손 한번 이렇게 해보세요.
이유를 알아야죠.
아니, 아, 참 까칠해. 가봐. 자, 손을 보세요. 네, 앞으로 기억하세요. 손 선생님입니다.
주저하지 마시고 그냥 툭툭. 여긴 도방이니까 도를 서로 공부하고 서로 나누는 곳이니까 도에 대한 얘기는 그냥 툭툭 던지시면 돼요.
네.
그러고서 여기서 도 수련하신 다음에 이것이 한계다. 여기는 이것밖에 없구나. 그러면 그 다음엔 다른 데 가세요.
저는 여기가 마지막으로 생각하고 다른 데 갈 데도 없습니다.
그렇죠.
가고 싶지도 않고.
그, 저기 어제 수련하고 어떠셨어요?
그냥 뭐
혼자서 하는 거랑 또 다르시던가요?
좀 다르죠. 혼자서 하는 거하고.